맥도야, 우리 애기, 배맥도, 엄마. <laughs> 맥도야, 아유, 이쁘게 앉아있어? 아유, 이뻐. 아유, 매력덩어리. 우리 맥도, 눈도 이쁘고, 손도 이쁘고, 아, 갈수록 너무 이뻐져. 우리 맥도. 맥도야, 엄마 봐봐. 오구, 이쁘네. 엄마 봐줬어? 고마워. 아이, 이뻐. <laughs> 우리 맥도? 애기? 아, 그 이뻐요. 아이, 이뻐. 아, 너무 이뻐, 우리 맥도. <laughs> 음, 맥도 사랑해. 응? <laughs> 우리 애기. 음, 아이, 이뻐라.